어머니, 이거 입어보세요.
육십팔 세 어머니 김순자 씨가 며느리에게 받은 선물 포장지를 뜯는 순간 그 안에서 나온 건 바로 학창시절 검은 세일러복 교복이었습니다. 하얀 블라우스에 반짝이는 교표까지 마치 오십 년 전 그 시절에서 가져온 것 같았어요. 어머, 이거 우리가 입던 그 교복이네. 어머니의 떨리는 손이 교복을 어루만지는 순간 갑자기 입에서 흘러나온 한마디가 모든 사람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얘들아, 늦겠다. 빨리 뛰어. 오십 년 전 그 시절 목소리였어요. 그 순간 어머니가 교복을 품에 안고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렇게 우셨을까요? 이 교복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조회종이 울리면 운동장에 뛰어가서 차렷 경례하던 그 시절을요. 담임 선생님이 교복단추 검사라고 외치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던 그때, 점심시간이면 도시락 까먹고 운동장에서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하느라 교복 치마가 바람에 휘날리던 그 아름다운 청춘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 분명 눈물 없이는 못 보실 거예요. 우리 칠공팔공 세대의 가슴 깊은 추억을 건드리는 이야기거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학창시절 추억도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그 눈물겨운 청춘으로 돌아가 보아요. 서울 성북구 달동네 쪽방촌에 사시는 김순자 어머니는 천구백오십칠 년생으로 올해 육십팔 세세요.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폐허가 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가난과 함께 자란 정말 우리네 어머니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큰아들 며느리 정미영 씨와 함께 살고 계시는데 사십이 세인 미영 씨는 평소 시어머니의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그 시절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잘 알고 있는 착한 며느리예요. 그런데 이날 며느리가 준비한 선물 하나가 어머니를 오십 년 전 그 시절로 완전히 돌려놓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야기는 지난달 어느 비오는 목요일 오후부터 시작됩니다. 며느리 정미영 씨가 어머니 방 대청소를 도와드리고 있을 때였어요. 오래된 이불장을 정리하다가 침대 밑 구석진 곳에서 낡은 보따리 하나를 발견했거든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그건 그냥 옛날 물건들이야. 버려도 돼.
하지만 미영 씨는 호기심을 참을 수 없었어요. 노끈으로 꽁꽁 묶인 이불보 안에는 오십 년 전 어머니의 모든 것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거든요. 첫 번째로 나온 건 손때 묻은 천구백칠십삼 년 달력이었고 그 위에 빨간 볼펜으로 동그라미 친 날짜가 선명했어요. 삼월 이일 졸업식이라고 적혀 있었죠. 두 번째로 나온 건 바로 흑백 사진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사진이 하나 있었죠. 경복여자고등학교 삼 학년 오 반 단체 사진, 오십 명의 소녀들이 운동장 플라타너스 나무 아래서 찍은 졸업사진이었어요. 어머나, 어머니 정말 예쁘셨네. 사진 속 열아홉 살 김순자 어머니는 뒷줄 왼쪽 끝에 서서 살짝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검은 세일러복을 입고 있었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자세히 보니 다른 아이들과 확연히 달랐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모두 새까만 교복에 반짝반짝 빛나는 교표, 깔끔한 하얀 블라우스에 하얀 양말까지 완벽하게 차려입었는데 어머니만 유독 교복색이 바래서 회색빛이었고 치마 길이도 다른 아이들보다 길어 보였어요. 마치 물려받은 옷을 입은 것 같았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사진들을 하나씩 들춰보던 미영 씨가 그 아래에서 발견한 또 다른 보물들. 색이 바랜 경복여고 교표 하나, 끝이 완전히 닳아버린 에이치비 연필 몇 자루, 그리고 작은 공책 귀퉁이에 연필로 삐뚤빼뚤 적힌 글씨 하나. 졸업하면서 다짐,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새 교복 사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기, 그리고 그 교복 입고 운동장에서 마음껏 뛰어다니기, 꼭 이루고 말겠다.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일 김순자. 바로 그 순간 미영 씨의 가슴이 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에 발견한 편지였어요. 누렇게 바랜 편지지에 어머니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순자야 미안해. 어머니가 교복도 제대로 못 사줘서 다른 애들처럼 예쁜 새 교복 입혀주고 싶었는데 용서해라. 천구백칠십삼 년 어머니가. 그날 저녁 미영 씨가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어머니, 이 사진들 정말 예쁘게 나오셨네요. 그런데 이 교복 이야기랑 이 편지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지더니 창밖 빗소리를 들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그거. 옛날 일을 왜 들춰내니? 다 지나간 일인데. 하지만 어머니께서 적어놓으신 이 다짐이 그런 거 다 태워버려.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어머니가 갑자기 화를 내시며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 하지만 미영 씨는 깊고 애절한 사연이 있다는 느낌에 포기할 수 없었어요. 며칠 후 어머니가 경로당에 화투치러 가신 사이 미영 씨는 용기를 내어 같은 동네에 사는 박영희 어머니를 찾아갔어요. 어머니와 같은 학교를 다녔다고 들었거든요. 영희 어머니, 혹시 우리 어머니 학창시절 이야기 아시는 거 있으세요? 순자 언니 말씀이세요? 아이고, 그때 참 가슴 아픈 일이 많았죠. 영희 어머니가 깊은 한숨을 쉬며 천천히 입을 열기 시작했어요. 순자 언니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를 잃었어요. 폐결핵으로 돌아가셨는데 그 바람에 어머니 혼자서 품팔이하고 빨래 일하고 삭바느질까지 해가며 집안을 꾸려나가셨죠. 미영 씨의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때 교복 한 벌이 얼마나 비쌌는데요. 정말 쌀 한 가마니 값이었어요. 일반 서민들한테는 엄청난 돈이었죠. 그래서 순자 언니는 어쩔 수 없이 삼 년이 졸업 선배가 물려준 교복을 고쳐 입었어요. 고쳐 입었다고요? 네, 키가 안 맞으니까 어머니가 밤새워 바느질해서 치마단을 늘리고 소매도 늘리고 그래도 색깔은 어쩔 수 없어서 늘 바래 보였어요. 다른 애들 새까만 교복하고는 확연히 달랐죠. 영희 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순자 언니가 그 바랜 교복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 몰라요. 어떻게요? 매일 밤이면 그 교복을 정성스럽게 솔질하고 구김 하나 없게 개어놓고 아침이면 어머니가 밤늦게 다려주신 교복을 보물처럼 입고 학교에 갔어요. 혹시 더러워질까봐 찢어질까봐 급식 먹을 때도 조심조심했고요. 바로 그 순간 미영 씨가 사진에서 본 그 바랜 교복의 진짜 사연이 밝혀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순자 언니만의 특별한 버릇이 있었어요. 뭔가요? 점심시간만 되면 혼자 운동장 구석 플라타너스 나무 밑에 앉아서 새 교복 입은 친구들이 뛰어노는 걸 하염없이 바라보는 거였어요. 마치 자기도 그렇게 마음껏 뛰어보고 싶다는 듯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영희 어머니의 표정이 갑자기 더 어두워지는 거예요. 사실은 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어요. 영희 어머니가 계속해서 들려준 이야기는 점점 더 가슴 아팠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순자 언니가 제일 좋아했던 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언제였어요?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조회 시간이었어요. 전교생이 운동장에 도열해서 애국가 부르고 학도가 부를 때 말이에요. 미영 씨가 고개를 갸웃했어요.
왜 그 시간을 좋아하셨어요? 그때만큼은 모든 아이들이 똑같아 보였거든요. 새 교복이고 헌 교복이고 상관없이 모두 다 한마음으로 동해물과 백두산이 부르잖아요. 그때 순자 언니 얼굴이 그렇게 환했어요. 영희 어머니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어서 말했어요. 그리고 체조 시간 팔 벌려 뛰기 할 때도 좋아했어요. 교복 치마가 바람에 펄럭이는 게 그렇게 예쁘다고 하면서. 그래도 너무 세게 뛰지는 못했어요. 헌 교복이 찢어질까 봐서요. 다른 친구들하고는 어떻게 지냈어요? 친구들은 다 좋아했어요. 순자 언니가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았거든요. 하지만 영희 어머니가 말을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이 학년 때 소풍 가는 날이 있었고 모든 애들이 설레해하고 있는데 순자 언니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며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왜요? 나중에 알고 보니 도시락 싸갈 반찬이 없어서였어요. 다른 애들은 다 김밥, 계란말이, 소시지, 풍성한 도시락을 쌌는데 순자 언니는 김치하고 밥만. 그것도 겨우겨우 준비한 거였어요. 미영 씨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날 우리가 소풍 다녀와서 찍은 사진들 보여줄 때 순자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영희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너희들 새 교복 입고 뛰어노는 모습이 정말 예쁘다. 나도 언젠가는 새 교복 입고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보고 싶어. 그리고 자랑스럽게 사진도 찍어보고 싶다고. 그리고 영희 어머니가 들려준 가장 가슴 아픈 이야기. 삼 학년 때 수학여행을 경주로 이박 삼 일 가는 거였는데 순자 언니만 못 갔어요. 왜요? 여행비가 없어서죠. 그때 수학여행비가 얼마나 비쌌는데. 순자 언니 어머니 한 달 품삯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수학여행 가는 날 순자 언니가 학교에 나와서 우리가 버스 타고 떠나는 걸 배웅해줬어요. 웃으면서. 하지만 그 웃음이 얼마나 쓸쓸해 보였는지 영희 어머니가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수학여행에서 돌아와서 사진 보여줄 때도 순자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너희들 교복 입고 불국사 앞에서 찍은 사진 정말 예쁘더라. 나도 언젠가는 새 교복 입고 그런 곳에서 사진 찍어보고 싶다고. 그런데 며칠 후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머니가 갑자기 옛날 이야기를 꺼내신 거예요. 미영아, 나 어릴 때 말이야. 우리 때는 교복 입고 학교 가는 게 정말 자랑스러웠어. 비록 물려받은 헌 교복이었지만 그래도 그거라도 입을 수 있다는 게 감사했지. 아침에 일어나서 어머니가 밤늦게 다려주신 교복 입고 어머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큰 소리로 인사하고 대문 나설 때의 그 기분. 지금도 생생해. 그리고 어머니가 털어놓으신 진짜 속마음에 미영 씨는 눈물이 났어요. 조회 시간에 운동장에 도열해서 애국가 부를 때가 제일 좋았어. 그때만큼은 나도 다른 아이들과 똑같은 학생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새교복이고 헌교복이고 상관없이 모두 다 대한민국의 떳떳한 학생이잖아. 어머니의 손이 떨렸어요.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고무줄놀이하고 술래잡기 하는 걸 보면 정말 부러웠어. 나도 저렇게 교복 치마 휘날리며 마음껏 뛰어보고 싶었는데 헌 교복이 찢어질까봐 감히 엄두도 못 냈지. 친구들은 새 교복에 반짝이는 교표, 깔끔한 하얀 양말까지 완벽했는데 나만 혼자 바랜 교복에 초라한 차림이었어. 그래도 학교 가는 게, 교복 입는 게 그렇게 좋았는데 졸업식 날이었어. 어머니가 더 깊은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은 모두 부모님이 와서 꽃다발도 받고 기념사진도 찍고 나는 어머니도 못 오시고 혼자서 졸업장만 받고 집에 왔지. 그날 밤에 마음속으로 다짐했어. 언젠가는 내가 정말 원하는 새 교복을 사서 입어보겠다. 그리고 그 교복 입고 친구들과 운동장에서 마음껏 뛰어다녀 보겠다. 꼭 그렇게 하겠다고. 하지만 결혼하고 애들 키우고 시집살이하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손자들 돌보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할머니가 되어버렸네. 그 꿈은 그냥 꿈으로만 남았지 뭐. 바로 그 순간 미영 씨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확고한 결심이 서더라고요. 어머니의 그 오십 년 된 꿈을 꼭 이뤄드리고 싶다. 다음 날부터 미영 씨의 특별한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경복여자고등학교 교복을 똑같이 복원하는 대작전이었죠. 먼저 인터넷을 샅샅이 뒤져봤어요. 칠십 년대 여고생 교복, 경복여고, 교복 역사, 세일러복 교복 등등 온갖 키워드로 검색해봤지만 마땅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직접 박물관에 문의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천구백칠십 년대 여고생 교복 자료 있으신가요? 오, 그 시대 교복이요? 잠깐만요. 있긴 한데 사진 자료만 있어요. 사진이라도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며칠 후 받은 사진들을 보니 정말 그 시절 그대로였어요.
검은 세일러복, 흰 블라우스, 주름치마. 모든 게 어머니가 입고 싶어 했던 바로 그 교복이었어요. 그 다음엔 경복여자고등학교 총동창회에도 연락해봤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칠십삼 년도 졸업생 교복 자료 있으신가요? 아, 그때 교복이요? 우리도 몇 장 사진이 있는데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받은 사진들을 보니 더욱 생생했죠. 어머니와 같은 시대, 같은 학교 선배들의 교복 사진이었거든요. 이제 문제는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였어요. 기성복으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디자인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히 발견한 게 동네 한복 맞춤점이었어요. 사장님, 혹시 교복도 만들어주세요? 교복이요? 어떤 교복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여고생 교복인데. 미영 씨가 준비해간 사진들을 보여드리니 사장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어머나, 이거 정말 옛날 교복이네요. 제가 그때 입던 교복이랑 똑같아요. 그럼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물론이죠. 정말 특별한 주문이네요. 누구를 위한 거예요? 미영 씨가 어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니 사장님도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런 사연이 제가 정성껏 만들어 드릴게요. 그 시절 교복 그대로. 사장님은 그 시대의 교복 사진들을 하나하나 분석하며 정말 꼼꼼하게 만들기 시작했어요. 검은 세일러복의 긴 모양, 흰 블라우스 소매폭, 주름치마의 주름 개수와 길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경복여고 교표까지. 이 교표가 가장 어려워요. 그 시절 것과 똑같이 만들려면. 사장님은 심지어 경복여고에 직접 연락해서 교표 디자인까지 확인해 주셨어요. 어머니가 평생 꿈꿔왔던 바로 그 교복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삼 주 동안 사장님은 정말 정성껏 만들어 주셨어요. 한 땀 한 땀 손으로 박아가며 그 시절 교복의 느낌을 그대로 살리려고 노력해 주셨어요. 그리고 드디어 완성. 미영 씨, 와보세요. 완성됐어요. 가게에 달려간 미영 씨가 본 교복은 정말 완벽했어요. 어머나, 정말 그 시절 교복 그대로네요. 새까만 세일러복에 하얀 블라우스, 반짝이는 경복여고 교표까지. 마치 오십 년 전 그 시절에서 가져온 것 같았거든요. 이제 어머니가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미영 씨는 감격했어요. 마치 타임머신을 탄 것처럼 오십 년 전 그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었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미영 씨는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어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 정말 기뻐하실까? 혹시 너무 감격해서 쓰러지시지는 않을까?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어머니 선물이 있어요. 무슨 선물인데 이렇게 큰 상자를, 돈 없는데 괜한 거 사지 마라. 아니에요. 정말 특별한 선물이에요. 열어보세요. 어머니가 검은 세일러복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시간이 멈췄어요. 어머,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첫마디였어요. 그리고 교복을 완전히 꺼내보시더니 이거 우리가 입던 그 교복이네. 아니, 내가 꿈꿔왔던 바로 그 교복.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정말 내가 평생 입고 싶어 했던 그 새 교복이네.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어머니 입어보세요. 내가 이걸 정말 입어도 돼? 당연하죠. 어머니를 위해 만든 거예요. 방 안에서 옷을 갈아입으시는 동안 미영 씨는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정말 기뻐하실까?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마침내 문이 열렸어요. 거울 앞에 선 어머니의 모습을 보는 순간 미영 씨도 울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어머나, 나 정말 열여덟 살로 돌아간 것 같아. 육십팔 세 어머니가 십팔 세 소녀가 되어 있었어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말씀하시는데 얼굴에는 오십 년 전 그 소녀의 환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내가 그토록 원했던 새 교복, 반짝이는 교표, 깔끔한 흰 블라우스. 어머니가 거울 앞에서 이리저리 돌아보시며 말씀하셨어요. 미영아, 나 진짜 학생 같지? 네, 정말 예쁜 여고생이세요. 그런데 갑자기 어머니가 하신 행동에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가 교복을 입은 채로 집 밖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하신 거예요. 어머니 어디 가세요? 잠깐만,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어머니가 집 앞 골목길로 나가서 갑자기 소리쳤어요. 얘들아, 고무줄놀이 하자. 동네 어머니들이 깜짝 놀라며 나왔어요. 순자야, 무슨 일이야? 그 옷은 뭐야? 내가 드디어 새 교복 샀어. 오십 년 만에. 어머나, 정말? 그러자 어머니가 친구들을 향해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봐봐. 새까만 교복에 반짝이는 교표. 내가 평생 꿈꿔왔던 거야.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벌어졌어요. 육십팔 세 어머니들이 다 모여서 그 시절 놀이를 시작하신 거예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순자 어머니가 술래가 되어 외치자 다른 어머니들이 까르르 웃으며 얼음이 되었어요. 어머나, 나도 그때 생각난다. 우리도 그랬지, 그랬어.
박영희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순자야, 고무줄놀이도 해보자. 좋아. 오십 년 만에 해보는 거야. 어머니들이 고무줄을 가져와서 그 시절 놀이를 시작했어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순자 어머니가 교복 치마를 휘날리며 고무줄을 넘기 시작했어요. 육십팔 세가 십팔 세가 되는 마법 같은 순간이었어요. 와, 순자 언니 정말 잘한다. 그때 그 실력 그대로네. 어머니가 고무줄을 넘으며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 정말 오십 년 전 그 소녀와 똑같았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친구들을 향해 외쳤어요. 얘들아, 나도 이제 마음껏 뛸 수 있어. 새 교복이 찢어질까봐 걱정 안 해도 돼. 술래잡기도 해보자. 좋아. 동네 골목이 오십 년 전 학교 운동장으로 변했어요. 육십팔 세 어머니들이 다시 십팔 세 소녀가 되어 뛰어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얼음땡, 도둑잡기, 사방치기. 온 동네가 웃음소리와 함성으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그 다음이었어요. 어머니가 갑자기 운동장 한가운데 서서 혼자 이렇게 외치신 거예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어머니가 교복을 입고 혼자서 애국가를 부르기 시작하신 거예요. 다른 어머니들도 하나둘 합류했어요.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육십팔 세 어머니들이 십팔 세 때로 돌아가서 함께 애국가를 부르는 모습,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구경했어요. 어머니가 애국가를 다 부르고 나서 미영 씨를 꼭 껴안으며 말씀하셨어요. 미영아, 고마워. 내가 평생 꿈꿔왔던 걸 이렇게 이뤄줘서 이제 정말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어머니, 어머니, 저도 어머니 덕분에 그 시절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알게 됐어요. 교복 한 벌이 이렇게 큰 꿈이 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래, 그 시절엔 교복이 우리 모든 것이었지. 꿈이었고 희망이었고 자부심이었어. 어머니가 교복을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오십 년 전에 못다한 그 모든 것들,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기, 새 교복 입고 자랑하기, 교복 치마 휘날리며 고무줄 넘기, 애국가 당당하게 부르기, 모든 게 오늘 이루어졌네. 이제 언제든지 열여덟 살 순자로 돌아갈 수 있겠네. 어머니가 교복을 어루만지며 말씀하셨어요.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을 때마다 이 교복을 입어야지.
그러면 친구들과 뛰어놀던 그때, 조회 시간에 애국가 부르던 그때, 점심시간에 고무줄놀이 하던 그때, 모든 게 다시 살아날 거야. 어머니 정말 행복하세요? 그럼 이보다 더 행복할 수가 있겠니? 오십 년 동안 가슴에 품고 살았던 꿈이 이루어졌는데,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마음속에는 그때 그 시절이 살아있나 봐. 열여덟 살 때 꿈꿔왔던 것들이 예순여덟 살이 되어서도 여전히 소중하고, 젊었을 때는 가난해서 못 이뤘지만 늙어서라도 이렇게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해. 꿈은 나이가 들어도 포기하면 안 되는구나. 여러분, 가슴이 뭉클하셨죠? 우리 칠공팔공 세대에게 교복은 꿈이었어요. 조회종 소리, 동해물과 백두산이, 고무줄놀이 모든 게 청춘이었죠. 가난해도 꿈은 있었고 오십 년이 지나도 그 꿈은 살아있었고요. 혹시 부모님께서 간직하신 작은 소원 있으세요? 오늘 물어보세요. 어머니, 못다한 꿈이 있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추억 이야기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